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저는 오늘 특별한 여정을 떠나려고 준비 중인데요. 평소에 저희가 시간 관계상 가까운 도로만 달릴 수밖에 없었는데 오늘은 아주 날을 잡고 굉장히 멀리 있는 와인딩 코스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사실 르노 삼성차가 여러 가지 와인딩 코스를 이제 SNS를 통해서 소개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그 길이 즐거운 길인지 아름다운 길인지 이 SM6를 타고 정말 다이나믹하게 운전할 수 있는지, 승차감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같이 한번 떠나보시죠. 제가 의외로 SM6를 제대로 시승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 퍼스널 모드에서 조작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스티어링, 서스펜션, 엔진 변속기, 그리고 공조 시스템, 디스플레이 스타일, 엔진 사운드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네요. 주행과 관련된 부분은 전부 스포츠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2.0 이 GD 모델 같은 경우는 최고 출력 150마력, 최대 토크 20.6kgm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이 차보다는 1.6 TC 모델이 성능이 더 우월하긴 한데 2.0 모델도 사실 그 성능을 끝까지 뽑아서 쓰면 재밌게 와인딩 로드를 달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향하는 곳은 이제 문치재라고 하는 곳이고, 강원도 정선군 북동리로 들어가는 유일한 길이에요. 고갯길이고 정말 헤어핀이 계속 연결되어 있는 도로입니다. 근데 이 길은 정말 딱 목적이 있어야 가는 길이라 통행이 거의 없어요. 이런 평일에는요. 자, 힘을 최고치로 쓰고 있어요. 언덕도 버텨낼 수 있어. 이 정도 언덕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 자세 제어 시스템만 안 들어와도 더 매끈하게 파워풀하게 오를 것 같아요. 딱 코너의 끝단에서 변속이 돼요.
어우, 귀가 먹먹하네. 약간 짐카나를 하는 느낌 같기도 하고요. 이 3m가 채 안 되는 차선에서 최대한 라인을 만들어야 돼요. 분명히 일반 국도에서도 아우디나웃은 존재합니다. 자동 모드일 때는 조금 더 이 친구에게 명확하게 의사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꾹 가속 페달을 밟아주면 downshifting도 활발하게 걸리는 편이고요. 스포츠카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말귀를 알아듣습니다. 대신 구동력 제어 시스템을 해제하고 싶은데 그러질 못하네요. 근데 2단에서 저돌적으로 엔진 회전수를 높이는 게 꽤 매력적입니다. 이런 와인딩에서는 확실히 이런 저단 기어를 사용해서 추진력을 얻으면 짜릿하게 달릴 수 있어요. 계속되는 U자도로, 헤어핀 핀 핀. 단순히 U자 도로가 아니라 이게 산을 깎고 만든 도로다 보니까 뱅크가 있어요. 뱅크가. 이 도로가 기울어져 있습니다. 아, 확실히 오르막보단 내리막이 상쾌합니다. 내리막이 상쾌하고 뭐 제동 시스템도 굉장히 믿음직스러워요. 자, 서킷과 와인딩이 다른 점. 와인딩은 도로라는 부분, 차선이 있다는 것, 그리고 마주오는 차가 있다는 것이 다를 수 있겠습니다. 속도 제한도 물론 있고요. 하지만 오히려 폭이 좁기 때문에 그 폭을 벗어나지 않고 달리는 재미도 분명히 있어요. 자, 이런 길은 시속 60km 정도 제한 속도로 달려도 충분히 재밌거든요. 네, 경상남도에 있는 자굴산로에 와 있습니다. 이제 마을을 통과하면 자굴산을 오르는 길이 나와요. 망루처럼 우뚝 솟아있는 산이라서 이름이 자굴산이라고 하고요. 단순히 계속 헤어핀이 이어지는 게 아니라 좀 복합적인 코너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복합적인 와인딩 코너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저차가 굉장히 높아요. 네, 이른바 색소폰 코너라고도 하는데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문치재는 이 산의 경사면에 만든 도로고, 자굴산로는 산을 오르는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면을 따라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산을 타고 올라가는 길이죠. 노면 상태도 괜찮은 편이고 좋습니다. 와. 자, 이런 와인딩에서는 뭐 극한의 성능까지, 서킷에서처럼 극한의 성능까지는 기대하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차의 기본적인 거동들을 충분히 살펴볼 수 있어요. 이 sm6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REPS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네, 르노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전륜구동 모델을 만들잖아요. 작고 재밌는 차들을 지금까지 많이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전륜구동의 그런 약점들을 보완하기 위한 기술들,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발전해왔던 것이고, 이 REPS 같은 경우도 사실 전륜구동 모델이 조금 더 예리하고 기민한 핸들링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5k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자, 그래서 스티어링의 감각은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조작이 과장되지도 않았고 속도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무거워지는 느낌도 괜찮습니다.
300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70m 앞.
우와, 이 경사 봐. 야야, 귀여워. 아, 이거. 아유, 네, 어김없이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이 개입을 합니다. 뭐 유별나게 컨트롤하는 건 아닌데 속도를 확 줄여버려요. 밟아도 속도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아슬아슬한 경계를 유지하면서 달리면 꽤 재밌어요. 자, 자굴산로를 내려올 때는 이 산세가 훤히 보입니다. 경치가 굉장히 좋은 길이에요. 자, 계속해서 헤어핀이 반복되는 것보다 이렇게 복합적인 코너가 이어진 곳에서 차의 거동을 확인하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네, 지금 1000km 가까이 sm6 두 대를 운전을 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일단 뒤가 굉장히 딱딱하다는 거예요. 리어 서스펜션 부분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래서 이런 와인딩으로 고속으로 코너를 지나갈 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앞거의 밸런스가 이렇게 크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앞은 좀 주저앉는 느낌이 있는데 리어 부분은 굉장히 단단하게 차체를 잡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닦인 노면을 빠른 속도로 달리는 거는 안정적입니다. 상당히 안정적인데 방지턱을 만나거나 요철을 지날 때는 그 너무 단단함이 오히려 승차감을 해치기도 해요. 약간 뉘르부르크링 같은 느낌도 들고, 사실 뉘르부르크링이 이런 산길이었죠. 거기서 사람들이 하도 많이 경기를 하다 보니까 그냥 서킷이 된 거죠. 원래는 도로였습니다, 일반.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자굴산로가 더 취향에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로 100개 안에 뽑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지리산을 찾는 분이시라면 꼭 한번 들려볼 만한 길입니다. 지안재라고 불리는 곳이고요. 이게 함양에 위치한 도로입니다. 너무 유명하죠? 앞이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이색적인 느낌을 주는 도로입니다. 이 지안재를 넘어가면 이제 오도재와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 길을 가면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와인딩 코스가 나오기도 해요. 6개의 코너, 이렇게 굽이지는 코너가 연속돼 있고요. 굉장히 리드미컬하게 넘어가면 속도보다는 그 차의 균형감 이런 것들을 더 면밀하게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타이트한 코너들의 연속인데 그나마 반가운 부분은 스티어링 휠 조향이 괜찮다는 거예요. 자, 컴포트 모드로 바꿔봤습니다. 살짝 전반적으로 둥둥 뜨는 느낌이 있네요, 컴포트 모드에서는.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훨씬 가벼워요. 가볍고 왠지 더 많이 돌려줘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주행 모드 이 멀티센스의 변화폭이 생각보다 꽤 크게 다가옵니다. 자, 이게 지안재도 꼬불꼬불이지만 이 코너마다 곡률이 전부 달라서 CP점들이 전부 제각각입니다. 사실 SM6는 평균적인 자동차잖아요. 그런 차로 달리는 게 좀 아쉽기도 해요. 이번 프로젝트 전체가. 이 정도는 한 페라리, 포르쉐 아니면 뭐 그들과 동급이라고 할 수 있는 미니 정도는 굉장히 더 재밌었을 텐데, SM6도 뭐 의외의 모습도 보여주면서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조향이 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일단은 굉장히 마음이 놓여요. 비가 안 왔으면 훨씬 더 재밌게 즐겼을 것 같은데 아쉬운 부분들이 있네요. 네, 충청북도 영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도마령이 영동과 무주를 이어주는 산길이에요. 여러 산 사이를 헤집고 들어가는 길이 도마령입니다. 해발 1000m 안팎 되는 산들이 계속 이어져 있는데 도마령의 높이도 한 800m 정도 됩니다. 해발. 자굴산로와 느낌이 비슷할 것 같아요. 대망의 마지막 코스 도마령입니다. 그래서 한참을 달리다가 헤어핀을 돌고, 그리고 짧게 달리다가 헤어핀을 돌고, 그런 코너들이 연속이에요. 와인딩을 하면서 보이는 절경은 없는데 이 도마령의 특징이 이 꼭대기에 올라가면 정말 멋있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단풍도 굉장히 멋있게 물들 것 같고, 아침이면 산 허리를 휘감는 안개 그리고 구름들이 섞여서 장관을 만들어내고요. 와, 이 굽이치는 도로는 난이도가 꽤 있는 편이에요. 고저차가 심하다 보니까요. 그리고 노면 상태가 고르지 않아서 주의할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속도를 많이 낼 수 없는 구간들입니다. 도마령 와인딩은 꽤 긴 편입니다. 정상을 찍고 반대편으로 다시 넘어가는 곳까지 합치게 되면 꽤 오랫동안 산길을 타야 돼요. 그리고 도마령의 특징 중에 하나가 헤어핀을 돌기 전에 반대 방향으로 코너가 있고 도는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하중을 한번 쏠리고 다시 더 크게 하중이 쏠리게 돼 있어요. 왼쪽으로 꺾고 그 다음에 곧바로 헤어핀이 이어지는 구간들이 많아요. 확실히 문치재나 지안재와는 완전히 다르고요. 자, 지안재와 문치재가 슬라럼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자굴산로가 서킷이라고 한다면, 이 도마령은 약간 짐카나 하는 느낌이에요. 강원도 정선에 있는 문치재에서 와인딩을 시작했고, 경상남도 의령까지 갔었죠. 그리고 함양에 갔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영동까지 왔습니다. 근데 <laughs> 옷은 똑같죠? <laughs> 아, 운전하는 기계가 된 느낌이에요.